죄수복 줄 무늬는 외부로부터 인간 보호 혹은 범법자를 상징하는 양면성을 갖고 있는 복장이다. 1991년 프랑스의 한 의류회사는 파리 지하철 주변에 대대적인 선전을 했다. 올 여름에는 줄 무늬 멋을 즐기십시오. 패션 트렌드가 과거의 부정한 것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데 일조한다고 해도 줄 무늬에 대한 선입견은 범죄, 무질서, 이탈자 등 저항감을 심어주는 상징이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요즘에도 줄 무늬 패션을 착용한다는 것은 대범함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중세시대부터 전해지고 있는 문학작품이나 성화 등에서 줄무늬 옷을 입은 사람은 사회적으로 배척당하거나 버림받은 사람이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유대인 망나니 창녀 기사도 소설에 등장하는 배신자 저주받은 미치광이 유다와 같은 신뢰를 저버린 자 문둥이 창녀 등 사회 질서를 교란하거나 어지럽히는 존재여서 때로는 악마라는 험담도 들었다. 성서 중 레위기 19장에서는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라라고 언급하고 있다. 종교 문헌에 의하면 이 시대 사람들은 바탕과 무늬가 뚜렷하게 구분되지 않는 것은 보는 이들의 시선을 혼란하게 만든다는 이유로 꺼려했다는 것을 보여준다. 면과 바닥을 구분할 수 없는 줄 무늬는 이 시기부터 무질서, 반란, 범법 등 경멸당하는 대상으로 여겨졌다고 한다. 아이러니한 것은 중세시대 인간의 운명을 좌지우지했던 운명의 여신은 늘 줄무늬 옷을 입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져 기호학자들에게 이런 설정의 의미를 파헤치는 연구 열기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르네상스 시대를 거치면서 줄 무늬는 축제 의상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자유, 아름다움, 혼니불과 속옷 등 위생복, 제복, 훈장, 국기, 레저, 복운동, 복 등 긍정적인 의미를 드러내게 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죽음의 수용소에서 범죄자들에게 입혀진 죄수복, 위험하다는 도로 표시 등 여전히 극과 극을 오가는 이미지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프랑스 만화이자 영화로도 빈번히 각색되고 있는 아스테릭스에서 아스테릭스 동료 오벨릭스가 푸른색과 흰색의 줄무늬 팬티를 즐겨 입는 것으로 묘사돼 어릿광대 우스운 사람 등의 인상을 각인시켜 주었다는 지적도 듣고 있다. 사료를 찾아보면 17세기 중반 이후 영국, 네덜란드 화가들이 해전 장면을 묘사할 때 붉은색과 흰색 혹은 푸른색과 흰색 가로줄 무늬 옷을 입는 수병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18세기 말부터는 갑판장의 지시를 받는 허드렛일을 하는 뱃사람들이 의례의 줄무늬 상, 하복을 입고 있는 것이 자주 그려지면서 이 복장이 뱃사람들을 떠올려주는 코드로 각인된다. 1858년 이후 프랑스 화가 유진 부딩은 해수욕장에서 노니는 여인들의 드레스, 숙녀들이 들고 다니는 양산, 아이들의 옷, 천막 등 바닷가 풍경을 묘사하는 그림에서 줄무늬가 빈번하게 등장했다. 사회심리학자들은 도시에서 받은 억압된 환경에서 벗어나 마음껏 그리고 천박하게 놀고 싶어지는 심리와 흰색과 짙은 푸른색을 번갈아 사용한 줄무늬 수영복이 몸의 위생을 보호해준다는 것 때문에 해변가에서 유행을 불러일으켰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